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생강입니다. 이 계절부터 시작해서 찬바람이 부는 계절에 우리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역할을 하는 약이 되는 양념인 생강입니다. 오늘은 우리 젊은 친구들이 미니밥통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이제 젊은 친구들도 몸이 자꾸 냉해지니까 뭐 문제가 생기잖아요. 자, 그런 친구들도 해 먹을 수 있고, 우리 연세 드신 분들도 일 인 가족, 이 인 가족이 해 먹을 수 있게끔 좀 간단한 따뜻한 음료. 어, 이렇게 먹었더니 몸이 훨씬 더 데워지네. 예, 몸의 체온이 올라가면요, 암세포는 사실 못 자라잖아요. 자, 그렇게 면역이 정말 확실하게 뒷받침되어주는 그런 생강 라떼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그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조금 이렇게 생강을 준비해 놓으면요, 이 겨울을 건강하게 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잘 보세요.
정인숙과 함께하는 자연 발효 밥상, 건강한 발효 밥상, 몸과 마음 깨워 손끝에
자, 진저 라이스, 그러니까 쌀 이용해서 라떼를 만들어서 먹는데 진저예요. 예, 생강 쌀 음료인데요. 맛있는 음료가 됩니다. 그리고 먹으면은 겨울에는 겨울철에 음료가 조금, 그죠? 몸을 데워주는 음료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선생님들한테 포커스를 맞춰서 알려드릴 거예요. 생강 필수죠. 지금 생강의 수분이 아주 많고요. 해생강이라 너무 맛있을 때 저희가 조금 상비약으로 준비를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서 먹는 미거트예요. 쌀 미거트. 네, 요거는 누룩으로 만들잖아요. 이거 필요하고요. 그리고 누룩 필요합니다. 이거 생강을 갈 때 수분이 부족하죠. 그죠? 그럴 때 미거트로 갈아야 돼요. 물을 넣고 갈면 안 돼요. 그러면은 단맛이 없어지죠. 우리는 여기 설탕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 그래서 생강을 슬라이스해서 이제 그 중간 공정이 또 있습니다. 그냥 갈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써서 못 먹어요. 자, 제가 하는 방법을 선생님들이 잘 따라오시면은 맛있는 음료가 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생강은 씻어서 이 껍질이 너무 잘 벗겨집니다. 혹시 나 껍질 벗기는 거 너무 힘들어 그러면 살짝 냉동하세요. 냉동해서 이렇게 손으로만 장갑, 고무장갑 끼고 문지르기만 해도 잘 벗겨집니다. 자, 저는 그냥 칼로 이렇게 살살 긁으니까 이렇게 예쁘게 잘 씻겨지잖아요. 자, 요거를 조금 저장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자, 요렇게 예쁘게 씻어온 생강을 슬라이스를 하세요.
자연의 힘 천천히
어, 이거 그냥 믹서에 갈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요거를 우리가 맛있게 음료로 라떼 형태로 흡수시킬 수 있게끔 만드는 방법인데요. 요걸 그냥 후리릭 갈아서 쓰시면 안 된다는 말씀 드려요.
건강으로 피어나네.
두껍게 자르면은 익는 시간이 이 길어요. 아, 그럼 이걸 익히는 거예요. 네.
바쁜 하루 속 지친 마음도 함께라면 웃음으로
자, 선생님들 이렇게 물이, 물이 끓으면 생강을 올릴 거예요.
채워져.
이 찌는 거를 숙강. 자, 근데 요 찐 거를 다시 말리면 이제 건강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쪄서 말린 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강이 가지고 있는 약성을 한 열 배 정도 더 업시켜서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조금 부드럽게 먹으면서도 영양은 업그레이드 시키자는 게 이제, 예, 우리가 이 레시피를 만든 목적이라, 지금 보시면은 익히는 시간은 얇으면 얇을수록, 자, 이렇게 얇으면 금방 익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슬라이스를 얇게 하셔가지고 익혀서 요걸 갈아 놓고 쓰시면요, 미거트를 겨울에 해서 드시는 미거트는 요렇게 해서 드시라고 이제 제가, 어, 알려드리는 거라. 자, 지금 물이 끓으면서 계속 익고 있어요. 그죠? 익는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이십 분 익힌 다음에 요걸 갈아서 쓸 거예요. 자, 선생님들 너무 색깔이 예쁘죠? 요렇게 되면 쪄진 거예요. 시간이 얼마나 걸린다? 이십 분이면 되어요. 자, 요 상태에서 덜어내어서 믹서에 갈아서 시작할게요.
자연 발효 밥상 건강을 지켜요. 소박한
자, 믹서기 하시는 선생님들 잘 보세요. 반드시 미거트 넣으세요. 자, 얘를 넣고 갈으면 아주 잘 갈아져요. 갈아서 시작을 해야 돼요. 자, 선생님들 여기 미니밥통으로 하세요. 누룩을 먼저 넣어주세요. 자, 누룩 넣고, 특히 이제 생강을 가지고 할 때는 매운맛이 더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숙강을 만들어서 넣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이 매운맛 때문에 단맛이 좀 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 넣어주시고요. 요대로. 그러니까 미거트 넣고 갈았던 생강이에요. 자, 요렇게 해서 잘 저어주시면 이 따뜻한 성질을 주는 이 생강조차 우리가 그냥 먹었을 때는 위가 조금 쓰려요. 자, 그렇게 드시면 안 되고요. 위에 부담 없게끔 드시는 방법입니다. 여기에 액소금을 조금 넣으셔야 돼요. 오 그램 넣을 거예요. 자, 아예 처음부터 넣어주세요. 액소금 넣어야 합니다. 액소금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이 들어가요.
마음도 편안해.
자, 이렇게 잘 저어서 그냥 밥통에 일을 시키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밤새 할 일이 없습니다. 자, 가만히 두고요. 시간만 지나면 됩니다. 얼마나? 자, 여덟 시간 세팅을 해 놓게 되면은 아침이면 우리가 먹을 수 있어요.
자, 근데 이제 여덟 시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녁 여섯 시나 하게 되면 여덟 시간 지나면 얘가 꺼져요. 열여섯 시간 하면 안 되나요? 괜찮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셨는데 어, 보온이 아니고 백미로 가 있어요. 그럼 보온을 한 번 더 눌려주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침에 드실 때 따뜻하게 드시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발효해 보겠습니다. 기다려 볼게요.
발효의 온기 사랑으로 이어져 오늘도 너
자, 선생님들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면은 발효는 밥통에 합니다. 자, 이제 당화가 다 일어난 거예요. 보세요. 색깔도 예쁘지만 이제 요대로 우리가 떠서 먹는 거예요. 특별히 숙강으로 우리가 했잖아요. 숙강은 항산화, 항염 증가가 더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면역 증강과 혈액순환, 위장 기능이 이때는 이제 되게 부드러워진 거예요. 생강이. 그래서 매운 생강을 먹을 때하고 생생강 먹을 때하고 완전히 달라요. 예. 그래서 부드럽게 우리가 먹을 수 있고 몸의 체온은 올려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향이, 이 매운맛이 되게 향기롭게 느껴져요. 자, 이렇게 해서 텀블러에 담아 가지고 갈아서 가지고 나가도 됩니다. 예, 그렇게 사용하셔도 된다. 많이 해서 저장하고 이거 하지 마시고요. 요만큼씩 만들어서 매일매일 매일 그렇게 드시면서 우리 몸의 체온을 좀 올려보자고요. 자, 체온이 올라가면 면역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특별히 장도 좋아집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
자연의 리듬 몸 안에서 춤추네. 느리지만 강하게 건강을 불러와 채워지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거는 특별히 손발 차갑다는 분들은 꼭 드셔야 되고요. 이 겨울철에 우린 다 먹어야 돼요. 자, 겨울철에 먹는 쌀누룩 음료인데 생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맵지가 않아요, 일단은. 근데 성분은 어때요?
열 배. <laughs>
<laughs> 그냥 생강보다 이렇게 숙강으로 만들어서 하게 되면 몸이 더 빨리 따뜻해진다는 거죠. 어, 생강즙을 조금 만들어 놓고요. 냉장고 두시면서 그거 가지고 백 밀리리터씩만 넣으면 되니까 쉽습니다. 자, 한번 드셔보세요. 지금 따뜻하니까 더 맛있을 거예요. 아침에는 저는 아까 믹서에 갈았잖아요. 그죠? 자, 믹서기에 안 갈아도 떠먹어도 되는데 갈면은 먹기가 좋아요. 그리고 휴대하기가 좋아. 은은한 생강향이, 예, 그쵸.
어, 엄청 부드러운데? 맵지 않고 생강 향만 나.
예, 그러면서 효과는 훨씬 더 좋습니다.
야, 이거 속이 따뜻해지면서, 어, 힘이 확 나는데?
열이 나, 열이. <laughs>
열은 속이 따뜻해지니까 나는 거지.
열이 나는 거고. 예.
겨울에 어떻게 보면 보양식이다, 이것도.
그쵸. 몸이 데워지면은 겨울은 춥지 않게 우리가 넘기잖아요.
이거 아이들도 좋아하겠다.
아이들도 좋아하고요. 여기에 뭐 코코아나 이런 가루를 조금 타서 먹어도 됩니다. 코코아는 조금 괜찮아요. 무설탕. 예, 그렇게 해서 먹어도 되고요. 지금 이 향이, 생강의 향이 대단히 고급스러워요. 절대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습니다.
이게 이번 겨울 먹고 나면 감기는 물론이고 몸이 확 살아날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특히 이제 바이러스 퇴치에 이게 생강이 약이거든요. 그래서 감기는 바이러스잖아요. 바이러스를 우리가 사전에 예방하십시다. 자, 지금까지 발효의 가치를 전 세계에 전하는 국가대표 발효명장 정인숙이었습니다. 매주 화요일, 금요일 더 건강한 레시피로 선생님들 찾아뵙겠습니다. 자, 잊지 마시고 실천하시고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